달마도는 중국 남북조 시대에 중국 선종을 창시한 달마대사를 그린 그림. 특히 조선 중기의 화가 김명국이 그린 달마도가 대중에게 널리 알려져 있다.
달마도는 9년간의 면벽 수행을 했던 선종의 창시자 달마대사를 그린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그가 그린 달마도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걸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두 번 내려근 필선으로 달마의 요체를 표현을 하고 있고, 이 필선과 여백의 조화가 어떤 선종이 말하는 그런 정신세계를 담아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달마도의 특별한 기운에 기대를 거는 사람도 많은 것이 사실. 그린 사람의 기운이 스며들어 특별한 기가 흘러나온다는 달마도. 제작진은 달마도의 기운을 믿고 있다는 사례자와 전화. 다음날 제작진은 달마도를 그리는 화백이 있다는 경산으로 향했다. 이곳은 사례자가 달마도를 받았다는 달마도 전시관. 달마도 하나로 유명해진 백남훈 화백은 달마도 마니아 사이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 그가 달마도를 그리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
내가 나이가 17살 때 내 학교 갔다 오니까 이제 노스님께서 이제 우리 집 앞에서 이제 달마대사에 대한 유래를 말씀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그 스님이 가시고 나서 다음 날부터 꿈을 꾸게 되는데 그 똑같은 꿈을 꾸게 됐어요. 5일 동안. 그 형상이 이 형상입니다. 그때부터 내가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꿈속에서 본 형상을 화폭에 옮기게 되었다는 백남훈 화백. 그에게 그 꿈은 어떤 의미일지.
달마도의 그 형상을 꿈속에서 봤다 하는 거는 나한테 어떠한 그러한 예시를 해주는 게 아니냐. 내가 이제 정성을 쏟는다는 거. 제가 붓을 잡았을 때 틀 오락이 하나하나가 보일 정도로 연습을 해야만이 그 붓에 힘이 들어갈 수 있어요. 모든 일에 적공누덕이라고 모든 일에는 정성이 가해져야 된다.
그가 그린 달마도에서 특별한 기운을 느낀다는 사람들. 그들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 달마를 받은 이 기분으로 우리 아들이 정말 좋은 데 취직이 돼갖고 앞으로 정말 엄청난 <laughs> 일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포근하고 감동이 너무너무 많이 부풀어 오르요 지금.
힘을 받는 모든 사람이 그림에 손을 올려보는 것.
손을 왼손을 올려보세요.
약간 찬기 올라오네. 예. 예.
시원한 기운이 손에 느껴지면 건강한 것이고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면 몸에 이상이 있는 것이라 이야기하는 백남훈 화백.
손 이렇게 올려보셨는데 혹시 뭐 어떤 거 느끼셨어요?
예, 따뜻한 느낌은 들었거든요. 몸이 좀 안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교통사고 난 지 1년이 좀 넘었어요.
이처럼 건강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 달마도. 사람들의 말처럼 실제로 특별한 기운이 전해지는 것일까? 제작진은 확인을 위해 기 전문가에게 기 측정을 의뢰해보기로 했다. 기 전문가 김장선 원장.
자, 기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그 보이지 않지만은 어떤 물질의 붓끝과 마음과 내가 그리고자 하는 의도와 삼위일체가 되어야만이 거기에서 미세하게나마 기운이 감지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달마도의 기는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
우리가 기를 온몸에 받아서 하나로 집중해서 기를 발산해서 반사되는 것을 느끼는 것을 감지를 합니다. 기의 흐름의 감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핸드, 우리가 추를 이용해서 우리 인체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기를 측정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달마도의 기를 측정해보기로 했다. 기를 모으는 기 전문가. 백남훈 화백의 달마도에 손을 가까이 대고 신중하게 기 측정을 시작한다. 과연 달마도의 기에 대한 기 전문가의 평가는?
기를 방출해서 받아보았습니다만은 약간 기가 흐르고 있고 요 핸드에도 약간 흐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원리가 그렇습니다.
달마도에서 기가 흐르고 있다는 기 전문가의 의견. 기가 발산된다는 달마도. 그렇다면 달마도는 특별한 기운을 가진 특정 인물이 그려야만 기를 발산하는 것일까? 그래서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같은 붓으로 다른 사람이 달마도를 따라 그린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궁금증 해결을 위해 제작진이 직접 그려봤다. 담당 PD가 백남훈 화백의 붓으로 달마도를 똑같이 따라 그리기로 한 것. 그대로 따라 그리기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제작진이 그린 달마도 완성!
오케이.
그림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발산되는 기만 느끼기 위해 기 전문가의 눈을 가리고 백남훈 화백의 달마도와 제작진이 그린 달마도, 그리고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달마도를 전격 비교해보기로 했다. 기 전문가는 눈을 가린 상태에서 세 개의 그림 중 특별한 기운이 느껴지는 그림을 가려낼 수 있을까? 다시 한번 기를 모으는 기 전문가.
첫 번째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 세 개의 달마도. 하나하나 신중하게 달마도를 살피는 기 전문가. 과연 기 전문가가 손으로 느낀 결과는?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 중에 제가 감지되는 거는 세 번째 그림이 기가 약간 흐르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백남훈 화백의 그림을 정확히 짚어낸 기 전문가. 이번에는 핸들을 이용해 기를 감지해보는데 처음 두 장의 그림에서 미세하게 흔들리던 핸들은 세 번째 백남훈 화백의 그림에서 크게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제작진은 한 가지 실험을 더해보기로 했다. 백남훈 화백이 저렴한 서예용 붓으로 달마도를 그릴 때, 백남훈 화백이 손을 잡아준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그릴 때, 그리고 종이가 아닌 티셔츠에 달마도를 그릴 때 각각 어떤 차이가 있을까? 제작진이 건넨 저렴한 붓으로 달마도를 그리기 시작하는 백남훈 화백. 그리는 것이 수월해 보이지는 않는데
붓이 좀 안 좋나요?
애들 그 서예 연습 붓이거든. 이게 뭐 2,000짜리야?
손에 익숙한 붓은 아니었지만 금세 달마도를 완성하는 백남훈 화백.
그치?
이번에는 제작진의 손을 잡은 상태에서 그려보기로 했다. 과연 이렇게 하면 그의 기운이 제작진에게도 전달되는 것일까?
그치? 됐다.
마지막으로 티셔츠에 직접 달마도를 그리는 백남훈 화백. 과연 종이가 아닌 옷에서도 기운이 감지될 것인지. 잠시 후 금으로 그리는 달마도의 비밀과 달마도가 수맥을 차단할 수 있다 없다에 대한 궁금증이 곧 공개됩니다. 세 개의 달마도를 나란히 놓고 다시 한번 기측정 실험에 들어가기로 했다. 세 개의 달마도 모두 백남훈 화백이 그린 것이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기 전문가. 과연 그 결과는?
요 그림은 티샷에도 기운이 약간 흐르고 있고, 중간에 것도 약간 흐르고 있고 세 번째 것도 흐르는데 중간에 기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거의 미세하게 느껴지고 양쪽에는 비슷한 그 사이클이 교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 그림에서 모두 기가 발산된다는 기 전문가의 소견 확인.